오늘은 머니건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니건 박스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금색 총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어, 돈도 별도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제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어머니한테 드릴 때는 현금을 넣어주시면 좋으시고요. 포장이 이렇게 가면은 문구가 같이 갑니다. 이거를 여기다 붙여주셔야 되는데 이거 붙일 때 여기 어, 이응에 이런 부분들을 조그만한 어, 부분들을 싹 띄어서 붙여주시면 나중에 붙였을 때 깔끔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뗀 상태에서 어, 보조 시트지를 붙여줍니다. 보조 시트지에 잘 붙어지게 어, 잘 문질러 주시고요. 요거를 띄어가지고 이렇게 띄면은 다 사사삭 떼지기 때문에 부분에 잘 맞춰주시고요. 문대서 떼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손하트를 선택하신 분들은 손하트도 같이 이렇게 붙여주시면 포인트로 좋습니다. 다른 쪽 면도 아까 사용했던 보조 시트지를 버리지 말고 다시 이용을 해서 이렇게 뗀 상태에서 이쪽 맞은편에도 어, 붙여줍니다. 만약에 뭐 손하트나 이런 하트 같은 거 선택을 안 하신 분들은 돈 총에 딱 맞게 글자를 써가지고 보내드리고요. 이제 요런 어, 손하트나 꽃다발 같은 거를 하신 분들은 요, 여기다가 음, 같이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윗면, 윗면도 붙여보겠습니다. 금방 쉽게 이렇게 글자가 큼직하기 때문에 잘 떨어져요. 어, 붙이고 싶은 위치에 어, 자리를 딱 잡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붙고 여기다가 하트를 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돈은 여기 어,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내드린 지폐 달러를 여기다 꽂아주시고요. 꽂아주시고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